아프리카 동부 인도양을 마주보고 있는 탄자니아입니다. 항구와 내륙을 잇고 또 이웃나라와도 통하는 대규모 철도가 건설되고 있는데 공사 감리부터 차량 운행 시스템 구축까지 코레일을 비롯한 한국 기업이 참여 중입니다.
We choose Korean because they have the very safe railway operation. Their punctuality is almost one hundred percent.
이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에는 최고속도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인 전동차 팔십 량 등 삼천삼백오십여억 원어치 장비를 한국 기업에서 구매했습니다.
This is a quicker in picking power. Mm. Accelerate very quick Yes. compared to that one. Very proud. Uh, also, I feel as a blessed.
이 년 전 완공 이후 탄자니아의 상징물이 된 이 해상 교량도 한국이 제공한 천칠백억 원대 차관으로 한국 기업이 건설했습니다. 아프리카가 기반 시설을 적극적으로 늘리면서 한국 기업들에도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겁니다. 특히 스마트폰 보급으로 디지털 산업이 급성장하는 상황에서 한국이 높은 기술력을 확보한 과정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케냐는 카이스트를 본뜬 과학기술원을 현지에 짓기로 하고 한국 회사에 건설을 맡겼습니다.
과학기술대학교는 케냐 젊은이들에게 꿈의 장소이기도 하고 또 케냐의 제일 핵심적인 미래 가치를 위한 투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는 사 일부터 서울에서 열리는 제일 회 한아프리카 정상회의에는 초청장을 받은 마흔여덟 개국이 모두 참석합니다. 한국과 참석국들은 스타트업, 정보통신, 관광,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